좀 꺼주시면 안 돼요? 눈이 부시나? 어, 그랬어요. 좀 더. 네. 아우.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오토십 일 등 더드림의 에이스 오미자 김현표입니다. 체험 사례 발표하는
네,
한 잔의 기적. 진짜 딱 한 잔의 기적. 제가 좀 정신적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크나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불안장애, 그리고 공황장애, 동네 폐인처럼 살아가고 있었을 때 우울증까지 왔어요. 진짜 목을 매달았는데 왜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너무 힘드니까. 실패했어요. 체중이 좀 나갔었거든요. 철봉이 부러졌어요. 두 번째는, 야, 이걸 웃으면서 얘기할 때 온다, 그죠? 어. 두 번째는 무조건 성공해야지. 그럼 나를 잡았어요. 어, 삼월 칠일 날, 날 잡았는데 그날따라 비가 구질구질하게 오네. 그걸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어떻게 공기만 했죠. 주차 공간이 있길래 주차를 했더니 어떤 아저씨가 한참 있다가 오더니 주차할 낀고 말 낀고 그러더라고. 근데 그 아저씨나 나를 막고 있는데 어떤 간판이 보여요. 그래서 그 집이 아는 집이었어요. 들어갔더니 내가 네 번, 무려 네 번이나 아우 설탕물 같은 그, 아, 통바 뭐 간의 수고금이야. 우리 통보는 간의 수고금처럼 생겼잖아. 아, 이런 걸 먹고 뭐 하나 치우라고. 그거 먹는 게 난 자꾸 칠면조가 되더라고. 오 년 전에 먹어봤거든요. 그냥 칠면조가 되더라고. 싫다 그랬는데 어, 그날은 타주길래 그냥 마셨어요. 어우, 석 달 동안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잠을 자려고 술을 마시기 시작했어요. 술을 원래 안 마시고 보통 소주 네 잔쯤 마시면 잠을 자요. 그래서 제 별명이 신생아예요. 제 좀 시끄럽다 그러면 술 먹여요. 그럼 자요. 나이트클럽에서도 자고 노래클럽에서도 자고 길에서도 자고 자요. 그런데 두 시간밖에 못 자요. 소주가 한 병까지 늘어났어요. 이제 뭐 하는 사람 괜찮잖아, 한 병. 그리고 밥을 못 먹었어요. 석 달 동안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근데 안주는 넘어간다? 안주에서 그렇게 먹다 보니 술도 늘고 안주도 늘고 그러다 피엠을 만났는데 한 잔 먹는 순간 저는 지금까지 그런 분을 본 적이 없는데 저는 누가 나를 독살하는 줄 알았어요. 내장을 맹수들이 날카로운 발톱으로 막 찢어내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러고 나서 그날 이렇게 포장을 해주더라고. 제일 중요한 얘기 나가면 신경 못 한다. 그리고 리스토레이트, 음, 파워 칵테일 세 개씩 넣어서 주무시기 전에 드세요. 아침에 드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세 개를 넣어주더라고. 또 뭐라 그러면 독일 피엠 그러면 안 먹을까 싶어서 자연 치유. 아직 가지고 있어요. 제 기념품으로. 제가 씨엘이 되면은 제 방에 걸어놓으려고 합니다. 곧 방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잔을 먹고 그날도 어김없이 술 한 잔 먹고 집에 가서 리-, 리스토레이트 먹었는데 네 시간인가 다섯 시간 잤어요. 아침에 또 파워 칵테일을 먹었는데 아, 속쓰리대 그거. 근데 어, 괜찮아. 그러고 나서 또 그날 낮에 또 사무실 찾아가서 액티 한 잔 얻어 마시고 저녁에 소주 마시고 마시고 아침에 나서 마시고 또 얻어 마시고 저녁에 술 마시고 어, 하루에 잠을 한 다섯 시간씩 자네. 어, 그래서 찾아갔어요. 야, 니가 뭔데? 간의 수공 한번 보자. 이랬더니 뭐 십삼만이 뭐 어쩌고 저쩌고 다 때려치우고 얼만데? 그냥 카드 줬어요. 근데 갑자기 주민등록 번호를 물어보더라고요. 그때 이제 신경 써서 찾기 시작했어요. 이제 잠도 자고 하니까 사람이 조금 나아지더라고. 그래서 찾기 시작한 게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어요. 당근에 들어가면 알바가 있어요. 딱 보니까 사백육십사 개예요. 첫째, 남자라 술집에 일 못하죠. 그죠? 식당에 서빙 오십일곱 살 먹으면 어, 씨, 나이 얘기했다. 그죠? 커피숍 누가 받아줍니까? 공장에 받아주면 올해 수습하고 내년에 정년퇴직인데 이것저것 다 빼고 나니까 한 네 군데 나왔어요. 네 군데를 갔어요. 세 군데는 경비직이었어요. 경비인데 뭐 면접을 보는데 연락이 주는데 아직 연락 없어요. 차 뛰고 버티고 한 백오십만 된다 하더니 아직 연락 없고, 한 군데는 삼십 분 이내로 갈 수 있다니까 오래 갔더니 면접 보더니 어제 사람 구했대. 이씨. 다 떨어졌어. 그리고 피엠은 먹으면서 드라이버를 하고 싶은데 불안장애, 공황장애, 우울증이 있으니까 혼자 드라이브를 못 나가겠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이 아줌마들이 뭐 울산도 가고 대구도 가고 막 가더라고. 내가 운전할게, 내가 하면 안 되나? 그래서 따라다니기 시작했어요. 그걸 넉 달 동안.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이 사업을 할까 말까 고민 고민하는 순간 당신의 승급 보너스는 날아가 버렸습니다.
우리 다 날라갔잖아, 그죠? 나 하나 남았다 그래도 육백오십만 원 남았어요. 십삼 개월 이내에 피티만 되면은 육백오십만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다니다 보니 여기에 젖어들고 젖어들고 매일 그 사람 보고, 그 사람들 보고 예전엔 그랬거든요. 아, 제발 공장 얘기하지 말라고. 거기 우리 이지영 강사님이 오셨는데 막, 아, 짜증나 죽겠는 거야. 아, 이 여자 왜 좋아 포항에. 아, 목소리도 뭐, 아, 짜증, 자신감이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니까 막 그 목소리에 짜증이 나 미치겠는 거야 나는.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여기에 젖어들고 빨갛게 물들어가기 시작할 때쯤 되니까 이렇게 이쁜 사람이 어디 있고 이렇게 에너지 좋은 사람이 어디 있냐고. 그런 생각인데 오늘도 보니까 강의를 너무 잘해. 귀에 쏙쏙쏙 들어오더라고. 귀에 쑥쑥쑥 들어오고. 아, 그래서 그냥 젖어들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십일 등을 했잖아요. 나 오십이 개 이 등 스물다섯 개 배 이상 했잖아요. 이건 더드림의 에이스만이 할 수 있는 거야. 다른 데 절대 못해요. 우리 더드림에서 일 등이 세 명 나왔잖아요. 세 명 나왔잖아요. 하면 되더라고. 하면 되더라고. 나는 진짜 이번 칠월, 팔월, 구월이 더운 줄도 몰랐어요. 죽자 사자 다녔어요. 밤 열두 시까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일을 해본 적이 있나? 그냥 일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배 항해사 시절에. 네. 칠십 몇 시간 동안 잠 한숨 못 자고 일한 적도 있었어요. 그랬는데 진짜 일을 위해서 이렇게, 어, 뭐 누군지 거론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우리 맨플러스 회장님부터 시작해서 여기 계시는 우리 사장님들 응원 전화 많이 주셨거든요. 걱정됐어. 저러다 쓰러질까 봐. 근데 저는 엠엠까지는 잘 갔어요. 아주 순탄하게. 왜? 이 한 달치 일주일에 다 먹었잖아. <laughs> 많이 먹으면 빨리 좋아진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어, 많이 건강해졌고요. 음, 오 년 동안 먹던 심장병 약 끊었고 고혈압 약, 당뇨, 고지혈 다 끊었어요. 그리고 한, 그리고 한 달에 한 오만 원 정도 약값을, 약값을 절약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것도 병원 가야 되잖아. 피 빼야 되잖아. 주사 맞는 거 제일 싫은데. 근데 그거 안 하고 피엠만 타먹으면 됩니다. 생각날 때만 쓰시고. 그리고 돈 들어오고요. 음, 차키고 포티고 경비 지급이 백오십만 원 그랬잖아요. 이백만 넘게 벌어요. 아이엠인데. 아이엠인데 이백만 넘게 벌어요. 고소득 아이엠이에요. 점점 더 벌 것 같고, 음, 점점 잘 되고 있고, 특히 처음 오신 분, 직장 다니시면 한 달 쉬면 월급 나와요? 안 나오죠? 나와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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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세요. 근데 경비 한 달 쉬면 월급 나와요, 안 나와요? 시월 달에는요, 제가, 어, 불안증하고 공황장애 너무 심해졌어요. 일을 못했어요. 일을 못하고, 그래도 시스템은 한 번도 안 빠졌다.
음.
그리고 행사로 다니고요. 계속 시월 달을 보내고 구월 달을 보냈는데도 월급은 이백만 원 나오고.
와.
아까 누군가 선생님이 그랬, 이천 사장님이 그랬네. 내가 잠자고 있을 때, 어, 벌이가 되는, 어, 돈이 들어오고 있었다는 거죠.
음.
그게 매력이더라고요. 내가 다단계 그러면 경악을 했거든요. 다단계 가서 막 이렇게 교육받고 있는 후배 막 외단지씩 끌고 나오고 이랬었거든요. 걔가 넉자리다 나한테 형님 고맙습니다.
음.
그런 다단계 말고 진짜 이 사업 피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다음에 체험 사례 발표할 때는 아마 월 이천 정도, 어, 받을 수 있는, 내년 삼월 달까지 무조건 피티를 가야 되는, 절실합니다. 저는 피티가. 왜? 육백오십만 원. 그래서 우리 건강 찾고 건강 전하고 돈 벌고, 네, 이렇게 다 하면서 예뻐지시고 점점 더 예뻐지시고 있는 것 같고, 진짜 처음 할 때 너무 촌스러웠던 우리 사장님들도 아, 돌아보시는 분이, 예. 근데도 시끄럽고 못생겼는데 지금 뭐 얼마나 얼굴이 잘생겼어요. 뻔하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 전부 성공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오토십 일 등 오미자 김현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